야, 종국아 위로 이렇게 이걸로 받아야 돼.
내가 받아볼게.
받아볼게.
받아볼게. 받아볼게. 내가 받아볼게. 진짜로.
내가 해볼게. 아, 받아봐. 진짜 해볼게. 야, 이렇게 받아야 돼. 야, 못 받아. 이걸로 못 받아.
뭐야 너?
그걸로 못 받는다니까.
얘는 왜 셨었어?
이게 보니까 내가
넘기지도 못해요.
갑니다. 가요, 가요.
받아봐, 받아봐.
가요.
받아봐, 받아봐.
가요.
받아봐.
안 돼!
받아봐!
안 된다니까!
안 돼! 야, 진짜! 안 돼! 야, 이건 안 된다.
야, 이거 안 돼.